어디지? 어?
걸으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
아, 금호네.
신금호. 어휴.
여기 오르막 많은데.
네, 맞아.
맞아.
맞아, 오르막 진짜 많아.
금호동. 이야.
와.
정처 없이 걸으면 원래 오르막 좀 피하게 되지 않나?
그러니까.
정처 없다가도 오르막은 피하는데.
맞아. 아, 이 정도 오르막은 더더욱.
금호동 언덕을 올라갈 때는 아, 맞다. 하체 운동을 안 했구나, 여태까지. 너무 좋다. 이 언덕이 감사하다. 감사하다. 감사하다.
감사에 대한 강박이.
강박이 아니라
잠깐만요.
헬스장 갈 돈도 아끼고 view를 바라봤을 때 되게 좋잖아요.
아름다워. 네.
그거에 대한 또 감사도 있고요. 한 번 하면 뭐 8시간, 8시간.
아, 이걸 산책이라고 할 수가 있나?
왜 오늘 의정부에서 끝나는 거야, 그럼?
임진각에서 끝나는 걸로. 더 이상 걸어갈 수 없는 데까지 걸어가고.
군인이 막아서.
JSA까지.
북한군과 대화할 수 있으면 감사하다.
가벼운 마음으로 산책하러 나갔습니다.
와, 신사에서 옥수에서 신당에서.
야, 난 이렇게 걸어온 게 언젠지도 모르겠어.
이 정도면 저한테는 산책이라고. 걸은 지는 11년 됐습니다. 처음에는 다이어트 하려고 하루에 20km, 24km 정도 걸었어요. 그러니까 급격하게 빠지더라고요. 그 걷는 재미가 생겼고 저만의 힐링? 저한테는 군대가 굉장히 편안한 곳이었어요.
행군이 제일 좋았겠네.
난 진짜, 난 행군, 와, 난 행군 뒤집 뻔했네.
자연 들판만 이렇게 있는 곳에서 2, 3일 동안 걷는데 돌이켜보니까 진짜 감사하다, 감사하다.
<laughs> 너무 싫어.
아니, 좀 집착하는 것 같아.
감사맨.
사제가 얘기하는 거야.
호위성사할 뻔했어요.
그러니까 깜짝 놀랐네.
야, 안 감사할 때도 있어요?
아, 안 감사한 거 궁금하다.
어.
안 감사한 거? 안 감사한 거?
오늘도 집에 걸어갈 거예요?
유치하다.
아니, 우리가 그런 기회를 주는 거예요.
기회를 좀.
선배님 같이.
나? 몸이 지금 오늘 내일 하는
여기서 1층 가는 계단도 안 타는 사람인데.
엘리베이터 몇 시간씩 기다려.
청계천이다. 와, 동묘.
동묘를 걸어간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구나.
야,
여러 가지 멋있다 근데.
이런 스타일링이 가능해?
아,
아, 여기 재밌어.
재밌긴 재밌지.
공간이 뭔가 심심한 게 느껴져가지고 아, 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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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시계가 없더라고요.
시계?
가장 이쁘고 가장 이 공간에 어울릴 만한 세월의 지난 흔적이 있는 시계가 뭐가 있을까 유튜브에서 찾다가 네, 동묘까지 가봤습니다.
내비게이션을 걸음으로 해놨어.
그러니까.
와, 대단하다.
그 시계 사러 2시간 걸어 동묘 간 거 아니에요?
네, 맞습니다.
근데 시계는 그 로켓 이런 걸로 바로 오잖아요.
후땡으로 오잖아.
근데 직접 닫고 싶은 것 같아.
아, 제가 직접 선택해서 되게 빈티지하고 어디서 구할 수 없는 그걸 찾고 싶어서.
직접 골라서 만지는 그거의 행복감을 느끼는 거예요.